자, 안녕하세요. 황산갈매기입니다. 오늘 어, 삼월 칠일 글로벌 서버 오픈됐죠. 글로벌 서버가 오픈되면서 글섭과 지금 한국 서버가 어떻게 다른지 제가 다른 부분들 한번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게 가장 핫할 거예요. 이게 지금 뽑기 시스템이 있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재밌습니다. <laughs> 뽑기가 이렇게 재밌는 어, 요소였구나 생각도 들고, 그동안 한국 서버는 이득규 프로듀서님께서 우리를 지켜주고 있었던 거다. 음, 뽑기 아까 앞으로 또 얘기하겠지만 과금도 굉장히 세졌어요. 과금도 굉장히 세졌고 굉장히 좀 음, 과금 유도하는 부분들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어, 이득규 선생님이 굉장히 해자스러운 운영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빡센 부분이 있다라는 어, 말씀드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뽑기는 재미있다. <laughs> 재미있기 때문에 돈 버는 거는 재미있기 때문에 돈 버는 게 맞다라는 얘기를 하겠습니다. 요거 천장 시스템이 일단 존재합니다. 백뽑의 S급 확정입니다. 두카트 뽑기는 A급 확정이에요. 어, 그 천장 시스템, 아, 두카트 뽑기는 천장이 없습니다. 두카트 뽑기는 천장이 없고, 잼 뽑기가 천장이 있습니다. 요 동료 뽑기가 있고, 요거 동료를 어, 기존처럼 여관에서 고용할 수도 있어요. 고용할 수도 있는데 회식 시스템이 없습니다. 그래서 승급을 하기 위해서는 뽑기를 반드시 해야 되고, 중복으로 먹어야지 이제 계약서를 얻을 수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었고요. 대신 렙제는 구십구 렙까지 풀려 있습니다. 어, 스킬은 승급을 해야지 열릴 수, 열려요. 요거 한번 보여드리면서 얘기 드릴게요. 에르네스트 로페즈 레벨이 어, 승급이 안 돼 있는 상태인데 구십구 렙까지 레벨이 뚫려 있죠. 스킬은 보면은 요 십 레벨 스킬은 다 배울 수 있어요. 삼십 렙 스킬은 승급이 돼야지 배울 수 있죠. 승급이 배울, 돼야 배울 수 있고, 칠십 렙 스킬도 마찬가지로 승급이 돼야 배울 수 있고, 기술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술도 마찬가지로 승급이 돼야 배울 수 있다. 이런 부분이 좀 다릅니다. 예. 그래서 이 뽑기 요소가 좀 게임을 흥미롭게 만들고 있네요. 뽑기 화면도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연대기 중이라서 이게 뭐 뜨네요. 죄송합니다. 뽑기는 요 체스트 상자라는 부분에 있고, 이게 두카트, 두카트 뽑기. 두카트 뽑기로는 A급까지 나오고, 최대 A급까지 나오고, 천장이 없고, 이게 삼백만 두카트인가 그럴 거예요. 어, 열 번에는 삼천만 두카트. 그리고 메이트, 동료 뽑기. 동료 뽑기는 보시면은 확률이 이렇습니다. 영 점 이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가 지금 아홉 개니까 일 점 팔 퍼센트네요. 일 점 팔 퍼센트. S급 일 점 팔 퍼센트에 뭐 A급들 여러 개 있고, 어, 보너스가 이제 십 뽑하면은 확정으로 A급을 주는 그 보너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제 천장, 천장까지 치면은 이걸 주는 거예요. 천장까지 치면 확정으로 얘네들 중에 한 명을 준다. 중복으로 뽑으면, 뽑으면은 계약서 삼십 개를 준다 라고 확인할 수 있죠. 뽑기가 사천 잼, 사천 잼이면 사만 원 아니냐 라고 하면은 어, 사만 원이 아니라 육만 원입니다. 여기는 일 점 오 배 더 비쌉니다. 마찬가지로 술탄 패키지 같은 경우도 술탄 이 특권들, 고 구성품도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술, 술탄 체스트가 따로 있고, 요건 약간 다른 게임의 화곡 같은 느낌으로, 픽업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쿡 픽업도 마찬가지고. 장비 뽑기가 있습니다. 장비 뽑기가 요게 좀 어메이징해요. <laughs> 요게 지금 S급 장비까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장비가 아니라 그, 어, 그, 아, 부품이 아니라 장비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장비. 그리고 보너스로 A급 확정으로 주고, 어, 천장을 치면은 S급을 확정으로 줍니다. 여러분들이 사만 두카트를 때려 박는다면은 S급 확정으로 얻는데, S급 중에 우리가 노려야 될 것들을 빼면은 사실상 확률이 높진 않다. 어, 부품도, 장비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확률이 높진 않습니다. 요런 것들, 뭐 노리는 것들, 막 이런 장갑들 노릴 거잖아요. 장갑이나 요런 뭐 닷들 노릴 건데, 그런 걸 노려가지고 먹기는 쉽지 않다. 이런 거 나오면 어쩔 겁니까, 여러분들. 네파도 없고 <laughs> 세빙도 없고 돌파도 없는 충강 나오면은 뭐 선수장 나오면 아무것도 못한다. 그래서 확률이 S급 확정이지만은 거기서 쓸만한 것들이 나오는 확률은 그렇게 높진 않다라고 확인되네요. 그래도 S급을 돈으로 뽑을 수 있다. 그래서 과금러 분들은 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돈 쓸 것들이 많이 있다 라는 부분 확인했고요. 두 번째로 한글이 안 됩니다. 영어, 일본어, 중국어만 가능하고 한글은 지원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글로벌 서버를 하신다면은 어, 영어 버전으로 하시거나 일본어, 중국어 버전으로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 제독은 스타팅 다섯 명만 지금 오픈돼 있어요. 제독들 보면은 어, 콘티도 안 나와 있죠. 콘티도 안 나와 있는 상태. 제독들 다섯 명만 나와 있고 앞으로 뭐 추후에 계속 나오겠죠. 그리고 항해사는 채차리 전까지 토마스 투까지 나오는 거 확인됐습니다. 그 뽑기 확률에 있고 토마스 투를 먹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채차례, 채차례 보르자 전까지 다 나오는 것 같습니다. 토벌은 아직 열려있지 않아요. 어, 토벌은 아직 열려있지 않고, 어, 들어가면은 뭐 개발 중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설계도로 보면은 엠복선이라든지 안 나와 있죠. 엠복선이 없다. 대신 배는 지금 십오 티어까지 다 열려 있습니다. 배는 십오 티어까지 다 열려 있는 상태. 그래서 창해 서버 같은 경우 엠복선이 있어가지고 이게 배 건져 올리는 게 좀 애매했었거든요. 그거를 좀 겪어보고 나서 이제 엠복선을 빼고 엠복선은 추-, 추후에 업데이트하는 걸 하고 충분히 배가 풀린 다음에 토벌 시스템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과금은 곱하기 일 점 오 배입니다. 어, 과금은 일 점 오 배다. 딱 그냥 일 점 오 배예요. 보면은 구만 구천 원짜리 상품을 비교하면 되는데, 음, 이게 한국 서버, 한국 서버 구만 구천 원에 구천 개, 어, 글로벌 서버 구만 구천 원에 육천 개. 딱 그냥 일 점 오 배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싸다. 일 점 오 배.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선박 재료는 창해 서버는 뭐 십사 티어까지 다 팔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보면은 칠, 팔 티어까지 팔아요. 그래서 건조 쪽에서 좀 내가 치고 나가서 선발대를 한다면은 건조 재료들을 팔면서 좀 잽을 승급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살짝 해봅니다. 서버는 지금 아메리카 서버는 어, 대서양 피브이피, 피브이피 서버, 그리고 유토피아 서버, 평화 서버 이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아시아 서버 같은 경우는 태평양 서버 피브이피 서버고, 인도양 서버 피브이피 서버, 그리고 창해 서버 이렇게 블, 블루시, 블루오션 서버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평화 서버인데 창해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창해가 지금 혼잡도 있고, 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피브이피 서버는 gem 투자가 가능하고 연금이 이십오 젬입니다. 이십오 젬인 거 확인했고, 평화 서버는 gem 투자가 불가능하고 연금이 십 젬이라는 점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지금, 어, 제가 글로벌 서버 오픈하면서, 오픈하고 나서 한 다섯 시간 정도 하면서 어떤 점들이 다른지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또 계속 플레이를 하면서 요번 주 다음 주까지 계속 할 거거든요. 그 원래 하던 태평양 일 서버도 하면서 요 글로벌 서버도 계속 할 거기 때문에 계속 하면서 좀 느끼는 것들, 바뀌는 것들, 그런 상황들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태평양 서버 하다가 블루오션 서버가 더 사람 많다고 그래가지고 서버를 옮겼어요. 과금한 거를 아쉬움을 뒤로 하고 여기 넘겼기 때문에, 어, 같이 하실 분들은 블루오션 서버에서 같이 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또 이제 디아블로라든지 뭐 아키에이지가 나오면 언제든지 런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너보고 왔는데 왜 갔냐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laughs> 저는 어디 묶여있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같이 하실 분들은 들어오시고, 자신 없는 분들은 예, 본-, 그냥 한국 서버 하시고, 자신 있는 분들만 오십시오. 이렇게 정리하시면서 교환 비율은 그거 다 동일한 것 같아요. 예, 지금, 지금 그 서버랑 한국 서버랑 동일하더라고요. 교환 비율. 이렇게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 글로벌 서버 관련해가지고 더 이제 새로운 사-, 소식들이나 어, 전해드릴 내용들이 있으면은 계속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황산갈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